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우 사십일 세의 선수로 복귀? 투구할 때마다 환호성 울려 퍼져. 윤규진 코치가 투수 마운드에 선 까닭. 십 일 아침 멜버른 볼파크. 낯익으면서도 생소한 투구 자세의 사람이 마운드에 섰다. 투수판 앞에서 연습 투구를 몇 번 한 뒤 이어서 포수를 앉히고 공을 던졌다. 공이 포수 글러브에 들어갈 때마다 주위 선수들의 환호성이 터져나왔다. 스프링캠프에서 투구하는 건 일상적인 일인데 왜 이리 흥분할까? 선수가 아니었기 때문이다. 윤규진, 사십일, 불펜 코치가 마운드에 올라 실전같이 공을 던졌다. 이천이십 년 은퇴 이후 약 사 년이 지났지만 투구 자세와 제구력은 여전히 뛰어났다. 직구는 물론 커브와 전성기 포크볼까지 다양한 구종을 구사했다. 선수 복귀라도 하는 걸까? 아쉽게도 그건 아니다. 주자들의 도루 플레이와 포수들의 블로킹 훈련을 위해 마운드에 선 것이다. 이날 윤 코치는 자신의 변화구를 맘껏 구사하며 포수들의 블로킹을 유도했다. 주자들은 윤 코치의 구종에 맞춰 도루 타이밍을 조절하고 달린다. 윤 코치는 오십구가 넘는 무리한 투구를 마다하지 않고 선수들의 훈련을 도왔다. 훈련 후 인터뷰한 윤규진 코치는 다른 코치님들이 한번 던져볼래 하셔서 지난 훈련부터 도루 훈련할 때 공을 던졌다. 모두들 너무 만족스러워해서 다른 훈련에 여기저기 불려다닐 것 같다 며 미소 지었다. 윤 코치는 제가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포수들이 안 다치게 블로킹을 잘할 수 있도록 공을 깔끔하게 잘 던져주는 것도 중요하다. 포수들이 원해서 내가 던지게 됐다 라며 자부심을 보였다. 현역 투수로 복귀하는 건 아니냐는 농담에 윤규진 코치는 순조롭게 몸을 잘 만들고 있다 라는 유머로 답했다. 투구 폼이 현역 때와 똑같다 라는 기자의 말에 다시 투수 준비해야 하나 고민 중이다 라고 농담했다. 윤 코치는 오랜만에 공을 던지니 힘들다. 경련도 가끔 생기고 인대도 아프다 라고 웃으며 그래도 선수들이 원하면 공을 던지려고 한다. 우리 팀 선수들의 사기를 위해 몸을 잘 관리해서 던져야겠다 라고 전했다. 윤규진 코치는 이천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십팔 년을 한화에서만 활약한 원클럽맨 출신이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한화의 전력분석원으로서 프런트 업무를 맡았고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엔 잔류군 불펜 코치로 지도자 경력을 시작했다. 작년엔 일 군 불펜 코치로 한 시즌을 보냈다. 올해도 한화의 불펜 투수들을 육성하고 지도하는 윤규진 코치는 선수들의 훈련을 위해 열정을 아끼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윤 코치는 우리 팀이라서 하는 말이 아니라 선수들이 준비를 정말 잘하고 캠프에 온 것 같다. 불펜 피칭을 보는데 놀랍더라. 작년과는 또 다른 모습이다. 순조롭게 준비가 잘 되고 있다. 라며 만족스러워했다. 핵심 선수를 꼽아달라는 요청에 윤 코치는 아무래도 불펜 투수들에게 관심이 많이 간다. 라면서 주식회사 현상이가 마무리 역할을 작년만큼만 해줘도 좋은 시즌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한다. 라며 응원했다. 은퇴 후 오 년, 윤규진 코치가 멜버른 마운드에 선 사연은 시즌 준비 순조로운데 인대가 아프네요. 은퇴한 지 벌써 오 년, 윤규진 한화 불펜 코치 사십일, 가십일 멜버른 볼파크 마운드에 섰다. 코치가 선수들을 위해 배팅볼을 던져주는 게 특별한 일은 아니지만 그 수준이 아니었다. 와인드업까지 해가며 제대로 공을 던졌다. 현역 시절과 폼이 전혀 다르지 않았다. 윤 코치가 배팅볼 투수로 나선 건 포수 블로킹 및 도루 플레이 훈련을 위해서였다. 효과적인 훈련을 위해 원 바운드 볼을 안정적으로 던져줄 수 있는 투수가 필요했다. 현장에서 의견을 모은 끝에 윤 코치가 선택됐다. 윤 코치는 공 던진 건 여기 와서 이번째다. 처음에는 다른 코치님들도 의심스러워하셨는데 한번 던지고 나니까 너무 만족스러워하셨다. 선수들도 원해서 좀 많이 불려다닐 예정이라며 농담을 했다. 원 바운드 볼을 던지는 것도 전문적인 기술이 필요하다는 설명이다. 아예 현역으로 복귀해도 되겠다는 말에 윤 코치는 시즌 준비는 순조롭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인대가 아프다. 가끔은 경련도 생긴다. 며 크게 웃었다. 옆에서 훈련하던 마무리 주현상이 코치님 이 정도까지 던지시는 건 제 공이 컸다. 며 말을 보탰다. 지난해부터 윤 코치가 주현상과 캐치볼 파트너로 공을 주고받았다는 설명이다. 올 시즌 마무리 투수 경쟁자가 새로 생긴 것 같다는 말에 주현상은 그래도 구속이 많이 떨어지셨다. 며 고개를 저었다. 멜버른에서 윤 코치는 업무가 많다. 아무래도 나이 차이가 적다 보니 투수들도 윤 코치를 더 자주 찾는다. 윤 코치는 아무래도 양상문 코치님께 직접 하기 어려운 이야기들을 저한테 많이 하게 되는 것 같다. 면서 우리 팀 투수들은 다 말이 많은 편이다. 심지어 새로운 코디, 폰세까지 말이 많더라. 지금 훈련하는 것도 시끌벅적하지 않느냐 고 웃었다. 일은 많지만 그래도 보람차다. 투수들이 워낙 준비를 잘 해왔다. 윤 코치는 양상문 코치님 오신 이후로 특히 투수들 준비가 잘 되고 있는 것 같다. 엄, 상백이 포함해서 우리 팀 선발들 던지는 걸 뒤에서 보고 있으니 그냥 뿌듯하더라 고 말했다.
불펜 코치가 직책인 만큼 특히 불펜 투수들에게 기대가 크다. 캐치볼 파트너 주현상은 올해는 시즌 처음부터 마무리 투수로 시작한다. 윤 코치는 현상이가 마무리 역할을 작년만큼만 해줘도 불펜진이 크게 문제없을 것 같다 고 말했다. 지난 시즌 중반부터 불펜에서 활력을 불어넣은 조동욱 역시 기대하는 젊은 투수다. 웨이트 트레이닝에 집중하던 투수들의 눈길이 윤 코치에게 쏠렸다. 윤 코치가 내 컨디션 얘기로 시작했다가 이런 심도 있는 인터뷰가 될 줄 몰랐다 며 다시 크게 웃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선수 소식에 대한 더 많은 업데이트를 받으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